쿠팡보다 싸다. 이젠 알리에서 사자. 집집마다 없으면 후회할 보관함. 공간 활용의 끝판왕. 공간 활용에 고민이신가요? 좁은 방에 옷장이 들어갈 자리가 마땅치 않으셨나요? 접이식 보관 캐비닛 45, 50, 55, 60cm 대용량 옷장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이동이 자유로워 공간의 마법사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거운 가구를 옮기느라 허리가 아팠던 경험이 있으셨다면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바퀴가 달려있어 손쉽게 원하는 곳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크기의 수납 공간을 필요로 하실 때 이 제품은 딱 맞는 해결책입니다. 45cm부터 60cm까지 다양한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어 여러분의 공간에 꼭 맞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보관 캐비닛 하나면 좁은 방에서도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할 수 있죠. 더욱이 간편하게 클릭 한 번이면 구매 가능하니 지금 바로 접이식 보관 캐비닛으로 공간 혁신을 경험해보세요.